2, 3개짜리니까 3개짜리니까 3, 4개짜리니까 4 해가지고 1, 2, 3, 4로 외우자고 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the committee 아니면 the group consists of 40 women. 그 그룹은 또는 그 committee 위원회는 40명의 여자들로 구성된다. 그러니까 전체가 부분들로 구성되는 거예요. The committee is composed of 뭐 women, 여자들로 구성되어 있다. The school is made up of three boys. 아우, 무슨 섬마을 학교라 남자가 셋밖에 없어요. 얘가 부분이고 얘가 전체가 되는 거야. 구별해서 외워야 되는 건데 심지어 그 능률 VOCA에도 이게 섞여서 나와 있어요. 능률 VOCA에도. 섞여 있으면 안 되는데. 옛날에 내 나이쯤 된 사람들 중에 영어 공부 좀 제대로 한 사람들은 지금 문법책 보고 있으면 진짜 웃깁니다. 웃겨. 문법책이나 단어책이나 보고 있으면 이거 아닌데 요즘 혼용해서 쓰나 이런데 원래는 이게 맞아요. 갑니다. 그래서 뉴런이나 애들이 그러니까 make up이 얘가 구성되다니까 아니 구성하다니까 neurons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부분이라고요. 이 원소들이 뭘 구성하는 거야? 얘를 구성해야죠, 얘를. 이게 전체 아니야. 그쵸? 뉴런들이 구조들을 만드는 거예요. 뇌 속에 있는 구조들, 다른 구조들을 뉴런이 만드는, 뉴런이 여러 가지 구조들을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뉴런이 특별한 뇌세포인데 얘가 결국은 뉴런들이 막 모여가지고 이게 막 모이면 이게 뭐가 된다는 거야? 이게 뉴런들, 뉴런들, 뉴런들 이렇게 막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 이 얘기 아니야 지금? 뉴런들, 뉴런들, 뉴런들. 무슨 이상한 언어 같다요. 얘가 structure인데 얘가 A라는 structure고 얘가 B라는 structure고 얘가 C라는 structure라는 얘기 아니야? 그쵸? 얘가 A라는 structure, B라는 structure, C라는 structure잖아요. 아, 너 이거 해야 돼, 얘들아. 이런 게 개념 잡혀 있어야 돼. 너 일치불일치 문제에 당해. 그러니까 뉴런들이 모여가지고 structure를 만드는데 애들이 다 달라. A라는 structure, B라는 structure, C라는 이게 그 말이잖아. 뉴런들은 특별한 애들인데 뇌 안에 있는 다른 구조들을 만든대요. 얘들이 다 어디 있다는 거야?
이게 뇌라는 거 아니야, 뇌. 뇌 안에 여러 구조들이 있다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의 기본 단위는 뉴런이라는 얘기고요. 그런 거네요. 이게 그 얘기잖아. 나중에 일치불일치 문제 나올 때 저 그림이 도움이 되길 바래요. 우리의 뇌들 속에 있는 다른 구조들을 얘가 만들어. 얘가 기초 단위야. 얘가 이제 building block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구성 요소가 영어로 뭐야? 아유, 구성 요소 좀 쓰려보니까 많네. 뭐 있니?
Ingredient.
그쵸?
Constitute.
그쵸? constitute의 constituent가 행위자니까 얘가 이제 방금 말했던 ingredient. 또 뭐 있냐? component? 아까 ponent 했잖아. opponent. 그럼 반대자고 얘는 함께 있는 놈이잖아요. 행위자니까 이게 구성 요소가 된다고요. 같은 말에 building block. 얘는 또 뭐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만드는 하나의 기초 단위를 블락이라고 하잖아요. 왜? 우리가 블록 쏜다, 블록을 쌓는다 그러잖아. 왜? 그걸 쌓아야 니네 했던 거 아니냐? 그 무슨 저기 뭐 어저께 했던 거 아니냐? Building block이라고? 뭐였지? 뭐가 building block이었냐? 그 저기 아, 얘네가 어떻게 나보다 머리가 더 나쁜가? 그게 코끼리는 어떻게 먹을 것인가? 한 입에 한 번씩. 그 지구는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해가지고 나온 게 atom이라는 게 building block이라고 나왔던 거잖아, 어저께. 어저께면 도대체 몇십만 년 전 얘기지.
저희 아니었는데.
예? 너 불당고 아니잖아. 어저께 불당고 애들 수업했었단 말이야.
아,
그 모의고사에 나온 내용 하는 거야, 지금. 잠깐 좀 모른 척 하고 있지. 그걸 꼭 저희는 안 했는데 뭐 이러고 있으면서 지금 뭐 15초 날렸다고 지금 짜증내는 거야? 너 여기 몇 분 늦었어?
죄송합니다.
가보자. 아니야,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아닙니다.
아니야. 어디 가서 군대 가서 아주 잘 생활할 것 같아요. 진짜야. 사람이 웃으면 돼요. 아, 군대 가서 웃으면 안 되는구나, 참. 군대도 사람 사는 데라 성격 좋아야 돼. 갑시다. 그래서 우리 뇌에 다른 부분들을 만드는 애가 building block이에요. These structures send signals to each other. 그러니까 얘들이 무슨 짓 한다는 거야? 얘들끼리 A에서 B로 또는 B에서 C로 거꾸로고 vice versa 왔다 갔다. 이게 지금 빨간색이 뭐야?
빨간색이 뭐야? 여기 있네. Signals가 되겠네. 그쵸? 얘가 이제 signals겠네. Signals 서로 주고받으면서 뭐는 해도 되고 뭐는 안 되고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온다는 거야. 이게 뇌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 아니야? 가장 기초 단위는 뉴런인데 뉴런이 얘들아, 뉴런이 신호를 주고받는 게 아니야. 이 signals는 이거 일치불일치 문제에 나온다고 얘들아. Signals는 구조들끼리 주고받는 거야. 뭐가 아니고 뉴런들끼리. 이런 말이 없잖아요.
있는데요.
어, 있냐? 어, 내 지금 하면서 막 했는데 어딨어?
여기 오른쪽 네모 박스에.
어, 여기 위에 있니? 오른쪽 박스에 봐보자. 그래서 각기 아, 짜증나. 씨. 뉴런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다 돼 있네요. 아, 뉴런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건데? 잠깐 다시. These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영어 원문으로 따지면 얘들아, 영어 원문으로 따지면 내가 지금 이걸 수업하고 있는 상황이라 원문으로 따지면 얘가 맞아. 얘가 틀린 거야. 그렇지 않니?
네.
아니, 네가 생각해보면 알 거 아니야. 뉴런들이 서로 신호를 받는단 말이 어딨어 여기. These structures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놓으세요. 뉴런들이 아니고 우리는 요거 가지고 기초해서 가야 돼. 이게 내년판 되면 또 바뀌더니까 막 그렇게 된다니까. 일단은 여기서 그렇게 돼 있다고. 왜 임시 왜? 아니, 지금 요 원문 가지고만 얘기하면은 맞잖아 내 말이. 그래서 여기는 시그널들이 structure끼리 주고받는다고 돼 있지 뉴런끼리라고 안 했단 말이야. 뉴런은 structure를 만드는 애고 structure끼리 신호를 주고받는다고 여기 원문에 돼 있는데 그걸 따라가야지. 네가 학교 시험에서 이거 뉴런들이 신호를 주고받는다라고 밑에 나와 있으면 일치하지 않는 걸 고르시오 그랬을 때 이 원문을 가지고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이건 이게 맞는 거야. 뒤에 더 가봐야 돼요. 예를 들어 봐봐라. 여기 뒤에 갔더니만 또한 그런 이 뉴런들이 또 자기들끼리도 신호를 주고받기도 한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만약에 예를 들면 나 지금 이거 읽은 지 오래됐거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저번 주 읽었는데 오래됐네요. 무슨 얘기 하려는 거냐? 그렇게 나왔다. 그러면은 몰라요. 근데 글이 paragraph를 이렇게 한단 말이야, 얘들아. 여기까지 네모를 친단 말이야, paragraph를. 시험에 내기를 여기 있는 내용으로 뭐 일치하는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했을 때 일치하지 않는 걸 고르시오 그랬을 때 뉴런들이 주고받는다 그러면은 이 글 안에서는 뉴런이 주고받는 말이 없어요. 근데 그 다음에는 네가 공부해서 안단 말이야. 그 다음 문장이 나오는데 근데 어디서 끝난 거야? 박스가 여기서 끝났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알 수 없는 내용이란 말이야. 그럼 틀린 거예요, 그게. 뉴런끼리 주고받는단 말이 틀린 거라고.
니네 거기 다른 책이나 이런데 저기 뭐야 그 이 내가 준 스프링이나 어디야 백발백중 같은 데도 그런 문제 나올 수 있어요. 내용 파악하는 거.
쌤, 근데 그 뉴런들이요, 저기서 그 구조를 형성하고 있는 게요.
응, 얘기해봐. 음.
그 구조가 뉴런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뉴런들이 돼 있는데 아, 이게 말 차이예요. 이게 이 structure가 얘들아 전부 다 뉴런들로 100%돼 있는 건지 다른 것들이 껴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는. 그러니 structure끼리 신호를 주고받는다고 하는 게 맞는 말이지. 여기다 뉴런들이 신호를 주고받는다고 하면은 영어적인 해석이 안 돼. 니네 그 모의고사 볼 때도 그렇다니까 얘들아. 일치불일치 할 때 이렇게까지 깊게 안 나오는데 학교 시험은 그렇게 나올 수 있으니 여기에 뉴런들로만 돼 있겠니? 뭐 수분도 있고 뭐 할 거 아니야. 혈액 안에 들어있으니까 뭐 수분도 들어있을 텐데 걔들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이 얘를 만드는 건 맞는데 얘들끼리 하는 레벨의 얘기를 얘들끼리 하는 걸로 뉴런들끼리로만 해석을 써놓으면 틀릴 수 있다 이거예요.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혹시라도 그 다른 문제 풀다 비슷한 문제 나오면 찾으면 얘기해 주세요. 근데 내가 지금 한 말이 이상한지 네가 집에 가가지고 이상하면 다시 얘기해. 근데 이건 내가 학교에서 시험에서 저렇게 내고요. 니네 학교에서도 청구 같은 데서도 그렇게 살짝살짝 말 바꿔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보면서 너무 이상하고 그러면 얘기하세요. 근데 여기까지는 지금 그래요. 요 그림이 맞단 말이에요. 여기까지는. 내가 지금 이거 하면서 요 부분에서 굉장히 좀 일치불일치 문제 난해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계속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거 얘기 좀 해보도록 합시다, 나중에. 오늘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